일단 난이도는 무조건 5 이상 선택하셔야 됩니다. 난이도 5로 고르면 롤플레잉이랑 돌발 질문이 나와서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중 몇 개만 잘 대답해도 IH 나옵니다. 그리고 직업은 학생으로 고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솔직히 고르는 거 좋은데 직장 관련 질문 나오면 난이도 급상승합니다. 그러니 직업은 학생으로 고르시길 추천드립니다. 취미활동은 비슷한 유형으로 골라야 대답하기가 수월합니다. 예를 들면 음악 감상하기, 공연 보기, 콘서트 보기로 고르면 비슷하게 대답할 수 있고 공원, 조깅, 걷기, 요가도 비슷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. 취미활동은 최소 12개 이상 골라야 하니 잘 생각하고 선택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다시 듣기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질문 끝나면 질문당 1회씩 다시 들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질문 끝나고 5초 내로 바로 재청취 버튼 눌러주셔야 합니다. 이때 별다른 감점은 없으니 무조건 다시 듣기 버튼 눌러서 시간 버시길 추천드립니다.